시편 백십삼 편의 일 절 보면 우리가 누구인지 기록합니다. 우리는 하나님의 종들입니다. 우리가 누구인지 그것이 여기에 적시되어 있습니다. 우리가 이 사실을 제대로 모를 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갑니다. 우리는 하나님의 종들입니다. 우리는 하나님의 종들입니다. 우리는 하나님의 종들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입니다. 그것이 우리가 지음을 받은 목적입니다. 근데 무엇을 찬양하면은 이 절, 삼 절, 사 절 보시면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신 하나님이십니다. 해 돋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, 영원에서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은 무한하신 분이시요 영존하시는 분이십니다. 그 하나님을 노래하라는 것이죠. 그리고 그의 그 시공을 초월하시는 그 존귀함이 사 절에 보면은 모든 나라에 이 모든 땅과 하늘에 선포가 되어집니다. 이것이 우리가 부르는 새 노래입니다. 우리 시편 사십 편 한번 보세요. 이 새 노래는 구원받은 자만이 부를 수 있는 노래다라고 그렇게 하였습니다. 맞습니다. 구원받은 자만이 부를 수 있는 노래예요. 그런데 시편 삼 절 보십시오. 새 노래가 뭐냐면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입니다. 오늘 새벽 예배 드리면서 같이 이 시편을 기록하면서 아, 이 말씀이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. 새 노래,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. 근데 그 찬송이 어디에 있다고요? 내 입에 있습니다. 이게 새 노래입니다. 구원을 받은 자만이 부를 수 있는 새 노래입니다. 근데 이 새 노래는 새 노래를 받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. 그리고 그 노래를 누가 부르냐면 내가 부릅니다. 내 입으로 부릅니다. 왜냐하면 그 찬송을 내 입에 넣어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 결과 어떻게 되죠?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하게 됩니다. 그것이 새 노래의 정의입니다.
제가 새 노래를 쭉 이게 묵상하면서 오늘처럼 아주 간명하게 분명하게 새 노래에 대한 개념을 주어준 말씀은 없습니다. 새 노래, 하나님께 올릴 노래입니다. 근데 그 노래는 내가 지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입에다 넣어두신 겁니다. 그래서 그 새 노래를 통하여 만민이 하나님을 의지하게 됩니다. 그것이 새 노래입니다. 오늘 백십삼 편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. 뭘 찬양하죠? 새 노래를 찬양하는 겁니다. 여기 계시록 십사 장 한번 보세요. 우리 여러 번 봤습니다. 계시록 십사 장 삼 절에 보십시오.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 앞에 서 있습니다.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. 새 노래는 누구를 향한 노래? 하나님을 향한 노래. 누가? 우리가. 어떻게? 우리 입으로. 무엇을? 하나님이 내 입에다 넣어주신 것을. 새 노래입니다. 근데 이 새 노래는 누가 받습니까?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자들입니다. 이 세상에서 예수 믿고 구원을 받은 자들만이 부를 수 있는 노래, 바로 그것이 새 노래입니다. 그 새 노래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넣어주셨습니다. 성도 여러분, 시편 백십삼 편 일 절, 우리가 누굽니까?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? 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그 하나님을 찬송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감사하고 감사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을 해석하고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 자신이 누구인지, 무엇을 위하여 사는지, 어떤 길을 걸어가야 되는지 알려주신 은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. 내가 하나님의 종이 됨을 찬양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